까지 같이 어떤 그런 정의와 희망이 생기는
사랑에 대해서 또 한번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네, 공연을 앞두고 깔끔하게 마음을 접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작품은.
세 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때 관객들이 달타냥을 꼭 봐야 하는 이유를 간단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야, 너희들부터 얘기해.
한 명씩. 네. <laughs> 달타냥 역의 유태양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제가 이 삼총사 공연을 준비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거는요, 기승전결이 뚜렷하고 제가 공연을 하면서 저까지 같이 어떤 그런 정의와 희망이 생기는 감정을 제가 느꼈거든요. 그래서 추석에 명절에 또 가족분들과 또 아기들과 함께 이렇게 삼총사를 보신다면 정말 뭔가 이 다 꽉 알찬 명절을 함께 보낼 수 있는 그런 작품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요. 그리고 배우분들 너무 다 멋있고 네, 멋진 공연 보실 수 있을 거라 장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추석 때 저희 삼총사를 또 보러 와주신다면 정말 그 어떤 명절 선물보다 더 큰 값진 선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만큼 정말 많은 배우분들 그리고 연출님들 모든 스태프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다 같이 함께 만든 작품이라서 그런 부분을 에너지를 또 같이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또 보고 나시면 정말 사랑에 대해서 또 한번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분들끼리 오셔서 더욱더 삼총사를 보시고 끈끈한 그런 가족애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저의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장현입니다. 네, 일단 추석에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마음껏 웃고 유쾌한 시간을 보내기에 저희 삼총사는 너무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석에는 저희 삼총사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하신 검술 액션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검술 액션 준비하시면서 좀 가장 몸치여서 힘드셨던 분이라든가 아니면 재미있는 에피소드 가지신 분 좀 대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발라드 가수 박장현입니다. <laughs> 저는 그 무대에서 한 5발자국 이상 벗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무대 끝에서 끝에서 끝까지 가는 게 처음에는 정말 버겁더라고요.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검술에 대한 에피소드는요. 제가 중간에 옆돌기가 있었는데 이거를 그 마지막 리허설까지 한번 시도를 해보다가 공연을 앞두고 깔끔하게 마음을 접었습니다. 네, 혹시 뭔가 저희가 이렇게 계속 매진 행렬을 간다면 그 옆돌기를 여러분들에게 내가 시원하게 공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